안녕하세요. 분석하는 아재입니다. 경기 분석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7월 13일 프리뷰 먼저 살펴볼 경기는 프리미어리그에서 12승 14무 8패 승점 50점으로 8위인 아스날과 13승 10무 11패 승점 49점으로 9위인 토트넘의 대결입니다. 최근 5번의 맞대결에서는 2승 2무 1패로 원정팀 토트넘이 우세한 편이었습니다. 최근 5경기에서 4승 1무를 기록한 홈팀 아스날은 FA컵 포함 4연승을 달리며 상승세를 보였으나 지난 34라운드 레스터시티와의 경기에서 무승부를 거두며 연승 행진을 마감해야 했습니다. 최근 오른쪽 측면으로 포지션을 변경한 부카요 사카는 꾸준한 성장세를 거듭하고 있고 시즌 초반 부진했던 다니 세바요스는 점차 기량을 회복하면서 아스날의 공격에 활로를 열어주고 있으며 콜라시냑, 다비드 루이즈, 무스타피로 이어지는 3백 수비는 최근 5경기 2실점으로 준수한 수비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반면 원정팀 토트넘은 최근 5경기에서 2승 2무 1패를 거두며 준수한 성적을 거두었으나 상대적 약팀들에게 고전하면서 승리를 거두지 못해 많은 비난을 받고 있습니다. 지나치게 수비적인 전술로 인해 해리 케인, 손흥민과 같은 선수들의 공격력이 쉽게 발휘되지 못하고 있는데요. 지난 34라운드에서는 강등권에 속해 있는 본머스를 상대로도 승점 3점을 챙기지 못한 토트넘은 다음 시즌 유로파리그 진출마저 확신할 수 없는 위치에 있습니다. 치열한 북런던 더비로 알려진 두 팀의 경기는 서로 유로파리그 진출을 두고 벌이는 치열한 자존심 대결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으로 살펴볼 경기는 프리미어리그에서 7승 7무 20패, 승점 28점으로 18위인 본머스와 17승 8무 9패, 승점 59점으로 4위인 레스터시티의 대결입니다. 최근 5번의 맞대결에서는 2승 2무 1패로 원정팀 레스터시티가 우세한 편이었습니다. 홈팀 본머스는 지난 34라운드에서 토트넘을 상대로 홈에서 무승부를 거두며 리그 5연패를 끊었습니다. 또한 리그에서 22경기 만에 무실점을 거두었는데요. 최근 불안정한 수비력에서 나오는 극심한 부진이 지난 경기에서만큼은 드러나지 않았습니다. 현재 강등권에서 벗어나 있는 17위 왓포드와의 승점차가 단 3점뿐인 홈팀 본머스는 상대적 강팀인 레스터시티를 상대로 어려운 경기를 펼칠 것으로 예상되나 강등권 탈출을 위해서라면 총력을 다해야 될 것입니다. 원정팀 레스터시티도 다음 시즌 UEFA 챔피언스리그 진출을 위해서라면 다가오는 35라운드 본머스 원정에서 승리를 거두어 현재 순위를 유지해야만 합니다. 최근 5경기에서 1승 2무 2패로 다소 부진하고 있는 레스터시티는 5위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에게 승점 1점 차로 바짝 추격당하고 있는데요. 팀의 득점 대부분을 책임지고 있는 제이미 바디는 현재 리그 득점 선두로 여전히 건재한 득점력을 자랑하고 있으나 코로나19 사태로 인해 리그가 중단되었다가 다시 재개된 시점 이후부터 지속적으로 수비에서 불안한 모습을 노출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난 33라운드 크리스탈 팰리스와의 홈경기에서 3백 수비를 내세운 레스터시티의 브랜던 로저스 감독은 점차 수비의 안정을 되찾으며 약점을 보완하는 데 성공한 것으로 보입니다.
강등권 탈출과 UEFA 챔피언스리그 진출, 서로 다른 목표를 갖고 있는 두 팀은 매우 치열한 경기를 펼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금일 경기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좋은 주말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